하나님 앞에 에덴 동산에서 주신 원색적인 축복, 그걸 우리가 창세기 2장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계속 하나님은 성도를 불러주십니다. 그래서 성도가 있어야 될 당연한 자리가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영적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것을 내려놓으면서 얻어가야 되는 축복이에요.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영적인 눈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 갈 때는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회복하는 것이 최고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구원입니다. 구원. 신자가 구원받는 시간에, 구원받는 순간부터 오는 이 구원 속의 축복이, 구원 안에 있는, 구원 속에 있는 축복이 작은 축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 속에 있는 이 축복의 가치, 구원 속에 있는 이 하나님 축복의 내용, 이걸 계속 들어야 됩니다. 이것을 계속 들을 때 신자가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신분과 권세입니다. 신분과 권세가 하나님 앞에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서 하나님 주시는 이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주일 예배는 하나님 앞에 최고의 시간입니다. 최고의 시간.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축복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회복하고 내 자신에게는 하나님 앞에 치유되고 내 자신에게는 계속적인 변화와 갱신, 이걸 우리가 응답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변화와 갱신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이 잘못된 이 영적인 상태, 영적인 상태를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상태라고 얘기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복음적인 생각과 복음적인 마음을 품는 것이 영적인 상태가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이 예배를 통해서 바뀌어질 때 내 삶 속에서 영적으로 변화받는데 내 삶에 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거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시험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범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최고의 삶을 살기 때문에 많은 증거가 올 겁니다. 또 많은 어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알면서 하나님 앞에 내 삶이 우리는 내 수준으로 살지만 거의 평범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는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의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내 수준으로 살면 평범하게 살다가 무너지는데 하나님 앞에는 최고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계속 인도하시는데 최적의 인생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최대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론 중에서 이런 말씀을 꼭 잡고 이번 주 말씀에 이 흐름을 우리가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이 흐름은 성경을 통해서 강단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선포하는데 중요한 이 흐름을 잡고 한 주 동안 깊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응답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말씀 보면 2장 1절에 보면 다 이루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최고로 다 끝낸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창조할 때 부정하지 않고 최적으로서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 이뤘다는 것은 하나님이 볼 때는 완전한 겁니다. 완전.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완전하고 여기에는 부족하지 않고 영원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게 보면 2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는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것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니라. 안식.
안식이라는 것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안식일이 있고 안식년이 있는 것 같이 안식이라는 것은 최고 중요한 일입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24시지만 일곱째 날에 24시는 다른 겁니다. 매일매일 24시지만 7일 날에, 일곱째 날에 24시는 다른 겁니다. 왜 다른가 하면 여기 보면 3절을 보면 일곱째 날을 하나님이, 이거 일곱째 날, 7일의 날을, 일곱째 날을 하나님이 여기 보면 복되게 하사, 하나 복되게 하사. 하나님이 이 날을 어떻게 해요? 축복하시는 겁니다. 축복. 복되게 하사 어떻게 했습니까? 거룩하게. 그냥 1일, 2일, 3일, 셋째 날 이런 거와 다르게 7일 날에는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여기 보면 하나님의 그 창조한 일을 모든 것을 만드신 것을 마치고, 모든 것을 마치고, 그날입니다. 이 날을 우리가 응답을 잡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날을 우리가 구약에는 안식일로 지냈지만 우리는 이 날을 우리가 주님의 날, 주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야. 그래서 주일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영광 돌린다는 것은 이 안식일의 축복을 최고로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모든 일을 마치는데 우리도 계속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거의 틀린 겁니다. 하나님도 엿새 동안은 다 일을 마치시고 주일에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거룩하게 만드는데 지금 우리가 수요일도 일을 하고 있다. 그게 창조의 법칙을 떠난 겁니다. 그래서 주일날은 믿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서 하나님 앞에 이 영적으로서 주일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그 시간이 최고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이것을 법적으로 정했어요. 법으로. 법으로 정해서 이 법을 어길 때는 하나님이 생명을 빼앗아 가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한마디 말하면 이 안식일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중요하다는 것은 그냥 평상시 24시와 다른 응답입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그날을 안식했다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최고의 축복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을 기념해서 하나님 앞에 주일날을 기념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그래서 이 예배 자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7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는 겁니다. 인간.
인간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 땅의 흙으로, 인간을 흙으로 만들고 여기 보면 또 뭐가 되었습니까? 코에 그 생기, 코에 생기가 들어가니까 사람이 생명이 된 겁니다. 생명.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만들 때, 사람을 만들 때는 흙을 통해서 인간을 육신적인 것을 만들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사람이 움직이게 됐습니다. 동물, 특별히 창세기 이거는 2장 7절의 말씀이지만 2장 19절의 말씀은 짐승과 들의 짐승과 하늘에 나는 새를 지을 때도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유독 인간을 만들 때 하나님의 생기가 그 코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살아있는 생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왜요? 생기가 하나님께 돌아가고 흙만 남는 거예요. 거의 죽음이에요, 죽음. 하나님의 생기가 나가면 흙, 원래 있는 상태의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 아시고 성경에 주시는 진짜 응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간은 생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는 이 영혼이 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생기가 이 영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창세기 1장 27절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이 생기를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다 나와요. 근데 2장 7절에 보면 생기가 나와요. 고린도후서 4장 4절 보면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인간을 지었을 때는 하나님이 최고의 영적인 존재로 지었어요. 최고의 존재. 그래서 이 인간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게 9절을 보면 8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들었어요. 에덴 동산. 에덴의 동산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에덴의 동산을. 하나님이 창설하신다 이렇게 나옵니다. 8절에 보면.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창설하고 거기에 뭘 많이 두었어요? 9절에 보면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한마디로 말하면 에덴 동산에 인간이 먹고 살아야 될 중요한 것을 다 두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먹기 좋은 거요? 보기도 아름답고 먹기 좋을 만큼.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선악과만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 주신 모든 나무의 열매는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이게 거기에 보면 또 생명나무와 선악과도 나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나옵니다. 어디에 두었습니까? 동산의 중앙에 이렇게 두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뒀는데 이게 보면 10절에 보면 에덴에서 동산에 나와서 강이, 에덴 동산에 또 강이 나와요. 강. 에덴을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에서 갈라져 네 근원, 강이 에덴을 적시고 또 네 근원으로 이 강이 흘러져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비손강, 비손강. 두 번째도 보면 기혼강. 세 번째 보면 힛데겔. 네 번째 보면 유브라데. 이걸 성경학자들과 이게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견해가 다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이것이 있나 없나 인공위성으로도 찾아보고 막 찾아보는데 특별히 두 개 강은 없고 두 개 강만 남았어요. 힛데겔과 유브라데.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이 성경 가짜다 했는데 또 노아 홍수 이후에 이 두 개 강이 한마디 말하면 땅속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성경에 이 말하는 강이 대해서 요한복음에서도 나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생명의 강이 내 속에서 풍성하게 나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에도 나와요. 계시록 22장에 보면 하나님의 천국 얘기하면서 이 또 강이 나옵니다. 강이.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이 비손강이라는 것은 금이 있고 거기 보면 그 금은 정금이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손이라는 것은 퍼져나간다는 뜻입니다. 확 퍼져나간다. 잘 된다는 겁니다.
뭔가 쫙쫙 퍼져나가는. 결국 우리가 볼 때 기혼강이라는 것은 팡팡 터지는 겁니다. 터진다는 겁니다. 힛데겔이라는 것은 화살이 팍 쏘는 것처럼 튕겨나간다. 유브라데라는 것은 뭔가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만 보면 이런 부분이 해결 안 되죠. 근데 신약을 통해서 우리가 답을 찾으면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을 모르면 구약 성경을 보면 많은 의문점이 우리가 그대로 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런 강을 얘기하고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얘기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진짜 복음으로 하나하나 풀어야만 내게도 우리가 도움이 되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다른 것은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은 임의로 먹되 먹지 말라는 것은 유독 선악과 나무입니다. 다른 것은 임의로 먹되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딱 정해진 것은 선악과입니다. 선악과. 그래서 이 선악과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아시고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봐야 되는 창세기 3장의 내용에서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강조 안 하고 여기까지 강조하고 우리가 창세기 2장에 21절부터 2장 21절부터 봅니다. 25절까지. 여기 보면 뭐가 나오는가 하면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하나님은 아담을 통해서 갈빗대로 여자를 만들 그 이름을 하와라 한다. 나와요. 그래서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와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하와의 원재료는 아담입니다. 아담. 그래서 아담을 통해서 하와를 만들어서 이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이 가정입니다. 가정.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이 가정을 만들 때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하와가 됐기 때문에 이 가정을 하나님 볼 때는 최고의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작품. 예, 하나님의 축복된 가정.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에 대해서 꼭 아시고, 여기 말씀 보면 하나님이 하와를 지어야 되는 이유 20절에 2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는데 아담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대요. 배필이 없었대요. 그래서 21절을 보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고 하와를 아담 쪽으로 끌고 왔는데 아담이 얘기하는 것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면서 여자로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가정을 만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부터 모든 사람의 후대는 한마디로 말하면 아담 하와의 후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혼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하나님 볼 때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정을 이루게 하셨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은 계속 우리가 2020년 동안 예배에 진짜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1년 줄기차게 계속 예배를 통해서 그냥 예배 드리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에게 살아계시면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이게 항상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찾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찾아지면 이것이 우리가 인도받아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가 사업을 해도 내가 가정을 이루고 내가 무엇을 해도 하나님 절대 계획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 내용을 통해서 찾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작은 것이 아니라 큰 것입니다. 하나님 절대 계획은 것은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성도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예배를 성공할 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힘이 납니다. 영적으로. 그래서 성령 충만이라고도 하고 영적인 서밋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 하나님의 영이 충만, 이걸 가지고 있어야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을 내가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힘이 있어야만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가정과 직장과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 빠지면 우리가 절대 이 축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2020년도는 예배를 통해서 이 중요한 축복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걸 말씀을 통해서 얻었으면 그걸 우리가 계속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었으면 그 말씀이 기도 속으로 들어갈 때 그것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가 기도는 어떤 것이 기도입니까? 하나님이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삶에서 많은 증거가 납니다. 증거. 우리가 그냥 살고 있는데 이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많은 증거가 나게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삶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증거와 축복 따라서 우리가 계속 순종하고 나가는 겁니다. 순종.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따라가고 기도하고 있을 때, 순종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우리 인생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에덴 동산의 우리가 행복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초의 축복이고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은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나 자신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가정, 이 부분을 우리가 진짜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서 나도 회복되고 가정도 회복되지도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 하나님 주시는 참된 자유, 하나님 주시는 참된 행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고 회복하는 이 주간으로 인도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인데, 이제 다음 주 말씀은 이 축복이 다 성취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따라간다고 우리는 이번 주는 잡고 다음 주는 다 놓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에게 영원한 축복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말씀 잡고 한 주 동안 기도하면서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주시는 참된 응답을 모든 귀한 성도님들이 삶 속에서 회복되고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덴 동산의 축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사오니 이 축복이 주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귀한 한 주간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